네, 오늘 제목은 뭐가 그렇게 즐겁습니까? 하는 얘긴데요. <laughs> 뭐가 즐거울까요? 백육십사 쪽입니다. 군자 유삼락이 왕천하 불려존언이니라. 부모 구존하며 형제무고가 일락야요. 앙불개어천 부부자거인이 이락야요. 득천하 영재의 교육지 삼락야니라. 군자는 어, 삼락 세 가지 즐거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그런데 왕천하 불려존언, 왕천하, 천하의 왕노릇하는 것은 불려, 그 더불어 있지 않다. 존언, 그 있다는 거죠. 불려존언, 더불어 있지 않다. 그 삼락 중에 있지 않다. 부모구존하며 형제무고, 부모가 다 이렇게 계시고 형제무고, 형제가 어떤 다른 그 무고한 거, 그 큰, 큰 일이 없는 거, 그것이 일락야요. 앙불개어천 부부자거인, 앙, 우러를 앙자입니다. 하늘을 우러러서 불괴, 어천, 그 부끄러움이 없는 거죠. 부부작 어인, 그 굽어 보아서는 다른 사람에게 부끄러움 없는 거예요. 그것이 두 번째 즐거움이고, 즉 천하영재의 교육지. 천하영재를 얻어서 교육을 한다면 그것이 세 번째 그런 즐거움이 아니겠는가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. 군자의 즐거움이 세 가지가 있는데 진급하고 좋은 보직을 찾아가는 것은 그 사이에 없어요. 물론 현실적으로 아무 관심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요. 그러나 군자의 즐거움이 주는 그 의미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. 통상 생활하다 보면요, 일차적으로 즐거운 것은 뭐 좋은 사람들과 운동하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게 될 수 있겠죠. 조금 더 차원을 높이면 어, 자기가 목표를 세워서 정진하고 그 목표를 어, 향해 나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그게 또 즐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더 차원을 높인다면은 그 인생에서 자기 사명을 깨닫고 인간 본래성 회복을 위해서 나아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죠. 제가 보기에는 이런 단계에서의 그런 즐거움을 이 맹자님께서 세 가지 즐거움, 삼락으로 표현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
부모님이 다 계시고 형제들이 무고한다, 무고하다는 것은 꼭 그렇다는 말이 아니고요. 집안에 큰 걱정이 없고 평안함을 뜻하는 거죠. 두 번째 즐거움은 그 윤동주 시인의 서시에도 또 등장하는 그런 표현이고요. 세 번째 즐거움은 그 육군대학 교관 경력을 가진 저에게는 참으로 황송하게 그런, 음, 다가온 그런 말씀이었습니다. 모든 상황이 꼭 그렇지는 않더라도요. 군자 삼락의 의미를 새기면서 여러분들도 군생활의 진정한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네요.